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그 리아트 그라운드에 혼자 있어서 마스크를 빼고 찍을게요. 지금 저희 공간에 새로운 작품들이 좀 있는데, 일단 여기 이거는 조이스 펜사토 작품이고 이미 팬들이 많죠. 작년에 갑자기 돌아가신 할머니 아티스트인데, 제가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건 이 밑에예요. 밑에. 이 밑에 이 작품입니다. <laughs> 일단은 오늘 제가 뜯을 거는 여기 에릭 파커 에디션, 그 다음에 이거는 전문 작가의 유화니까 잠깐 치우고, 뜯을 게 많은데, 그리고 이거는 미스터 두들 에디션, 그리고 이거는 커즈 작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원래 collecting을 할 때 저는 추상이나 조금 할머니 작가들 아니면은 좀 그 작가의 개념이 되게 저한테 공감이 가고 이런 작품들 되게 좋아하는데, 아니면 완전히 몬스터류 같은 느낌이 드는 초현실주의 작품 좋아하는데, 또 저희 남편은 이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팝 아티스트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요즘엔 이런 작가들 hypebeast라고 하는데 좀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 핫한 작가? 되게 좋아해서 사실은 요거는 저보다는 남편 취향에 맞는 컬렉션들이에요. 그래서 지금 부부가 collecting을 할 때는 컬렉션이 좀 겹칠 수가 있고 완전히 다르게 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요즘에 저희 집에 원래는 저만 collecting을 하니까 추상화가 진짜 많았어요. 근데 요즘에 이런 약간 캐릭터들 혹은 그 아트토이류? 아트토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다. 작품들, 에디션들, 아니면 좀 젊은 작가들, 핫한 작가들, 이런 작품들이 이렇게 섞이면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지었냐면 추상화 나라에 몬스터들이 살고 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저희 컬렉션을 혼자 문장으로 막 만들었어요. 그럼 일단 이 작품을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언박싱을. 그래서 저희도 이거를 지난주에 받았는데 계속 언박싱을 못하다가 했고, 이 작품은 사실 최초에 발매됐을 때 되게 인기가 많은 시리즈였는데 저희도 운이 좋아서 collecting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보면은 누구냐면 많은 분들이 좋아할 커즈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와우! 커즈 seeing 박스가 너무 예쁘네요. 이거 박스 너무 예쁘다. 야, 요 companion도 되게 몬스터 같잖아요. 그죠? 근데 이걸 어떻게 빼나? <laughs> 응. 이거 어떻게 열죠? 열어보신 적이 있나? 누가 한번 열어봤던 것 같은데 갖고 오면서?
너무 무거워서 못할 것 같아요. 너무 무거워요. 아, 미는 거예요, 혹시? 아, 됐다, 다시. 저는 사실 커즈 <laughs> 작품이 없는데 진짜 그 토이 같은 거밖에. 저희 남편이 커즈가 너무 좋대요. 여전히 이미 핫한데 제 기준에서는 너무 핫한 작가는 저는 좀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는데, 근데 요거 최근에 나온 건데 되게 예뻐요. 핑크색하고 파란색 시리즈인데 보니까 이렇게 미닫이로 열 수 있게 돼 있어서 좀 가까이서 찍어주십시오. 찍었나요, 여기? 이렇게 해서 마치 옛날 장롱문 열듯이 이렇게 하면, 야, 아이고, 이거 국기함 아닙니까? 국기함? 그죠? 국기함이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게. 장갑을 안 끼고 해도 되나? 자, 짜자잔. <gasps> 와우, 너무 귀엽다. 여기 보여주세요. 이거 이제 설치를 해야 되는데 저희가, 그죠? 8kg. 그리고 이렇게 하고, 아, 장갑 있네요. 아니, 괜히 내가 떨리네. 제가 이거 빼보겠습니다. 걱정이 되네. 아, 안 빠져요. 걱정이 되네. 어떻게 빼지? 으쌰. 어떻게 빼야 될까? 일단 이거부터 뺄까요? 우샤. 이거는 이 아이의 스탠드잖아. 의자. 일단 여기 놓을게요. 일단 봐야 되겠다. 이거. 아유, 일어나라. 아가야. 어, 크리마?
그 눈 잡아떼지 마요.
어. 우와. 너무 무거운데요? 아이고, 이건 말도 안 되는데? 아이, 발 조심해. 아, 발 빼세요. 와, 이거 진짜 무거워요. 이거 진짜, 아, 이렇게. 와, 이렇게 안 해야 돼. 비닐을 어떻게 뜯어. 그죠? 너무 예쁜데, 그죠?
뜯어요, 비닐? 이 귀한 거를. 이 아이가 한국에 5개 정도 들어왔다고 하던데, 이번에. 안 돼요? 어떡하죠?
여기 위에다 놓고, 위에다 놓고.
네. 누가 날 도와주면 좋겠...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네.
아, 장갑 줘.
이거 코드가 있는 게 아니죠. 무선 전등이죠. 흰색 붓칠하시는 것 같아. 얘가 파란색도 있는데 저희는 핑크색으로 남편이 선택을 했어요. 그림이 왜 그래? 그림이 강아지인 것 같아 지금? 아, 아래가 있어서 살짝 비닐만 올리고 다시 얼른 넣자.
설치를 해.
응. 조심, 조심하세요. 아, 귀여워. 신발 벗었어. 아, 너무 귀엽다. 내 취향 아니라면서 또 보니까 막상 되게 귀엽네. 너무 예쁘다. 야, 귀엽다. 털복숭이야.
저기다 놓을까 하거든.
아, 근데 너무 어디요? 그러게요.
저기 컵 치우고.
작품을 놔야지 매력이죠. 얘를 어디다 놓을 거냐면 저희가 저기 안에 조각 놓는 곳에 넣을까요? 아, 요것도 아직 설명 못했는데 암베로니카 안센스도. 그죠? 영상만 찍어놓고 박무한도 설명 못했고, 아, 이 작가도 여기 옥수철 조각 옆에 놓으면 되겠다. 어때요? 마음에 들어요? 너무너무? 이쁘다.
이거 설명해.
네. 건전지를 넣어야 되죠? 눈에서 불이 나오죠? 넣어보십시오.
구하기 쉽지 않은 건전지.
건전지예요? 어디다 넣어요?
내 얼굴 안 나오게 해줘.
네.
여러분 여기 건전지 넣는 부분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그 작품을 다치지 않게 자석을 넣을 수 있어요. 와, 너무 나사가 필요해요?
나사. 드라이버가 필요하다.
헉, 어떡하냐? 지금 드라이버 어디서 갖고 와요?
잠가야 돼.
그림아, 그림아 괜찮아. 너 친구야. 어? 잠깐만. 왜 불이 안 들어오나요? 이쪽 손인가요? 잘못, 플러스 마이너스 잘못 끼운 거 아닌가요? 아유, 플러스 마이너스를 제대로 보셔야죠. 힘들어요, 그죠? 아, 150개 중에 137번.
손을 눌러보십시오. 불을 켜주십시오. 따단. 어머, 꺼주세요. 따단. 너무 귀엽다. 띠용. 띠용. 우와. 아, 예뻐. 안녕. 툭툭, 툭툭, 툭툭. 야, 약간 요시토모나라 독일 라디오처럼 거긴 코인데 얘는 손이네. 톡. 이쁘다. 자, 불을 꺼줘 보십시오. 우와. 아우, 귀여워. 잘했어, 핑크보이. 다시 불을 켜봐요. 눈동자가 보이게.